할렐루야. 오늘 매일 주님과 함께 찬송가 사백사십팔 장입니다. 주님 가신 길을 따라 부르며 시작하겠습니다. 주님 가신 길을 따라 좁은 길로 가오리다. 가기 좋은 넓은 길로 많은 사람 갈지라도 멸망으로 가는 길을 나는 가지 아니하고 주님 가신 영생의 길 좁은 길로 가오리다. 주님 가신 길을 따라 순종하며 가오리다. 많은 사람 믿음 없이 넓은 길로 갈지라도 멸망으로 가는 길을 나는 가지 아니하고 주님 가신 생명의 길 좁은 길로 가오리다. 주님 가신 진실한 길 의의 길로 가오리다. 좁은 문과 좁은 길은 십자가의 길이 오나 영생 영광 바라보며 천국 가는 길이 오니 죽기까지 주님 가신 길을 따라가오리다. 아멘. 오늘 매일 주님과 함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열왕기상 삼 장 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어, 봉독은 이십삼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왕이 이르되 이 여자는 말하기를 산 것은 내 아들이요 죽은 것은 네 아들이라 하고 저 여자는 말하기를 아니라 죽은 것이 내 아들이요 산 것이 내 아들이라 하는도다 하고 또 이르되 칼을 내게로 가져오라 하니 칼을 왕 앞으로 가져온지라. 왕이 이르되 칼을 아이를 둘로 산 아이를 둘로 나누어 반은 이 여자에게 주고 반은 저 여자에게 주라.
그 산 아들의 어머니 된 여자가 그 아들을 위하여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왕께 아뢰어 청하건대 내 주여 산 아이를 그에게 주시고 아무쪼록 죽이지 마옵소서 하되, 다른 여자는 말하기를 내 것도 되게 말고 내 것도 되게 말고 나누게 하라 하는지라. 왕이 대답하여 이르되 산 아이를 저 여자에게 주고 결코 죽이지 말라. 저가 그의 어머니이니라 하매, 온 이스라엘이 왕이 심리하여 판결함을 듣고 왕을 두려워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의 지혜가 그의 속에 있어 판결함을 봄이더라. 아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주님 감사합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그 십자가 사랑과 보혈의 능력으로 우리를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건져내 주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의 그 크신 사랑으로 또한 오늘도 매일의 삶 속에서 우리를 성령 안에서 돌보시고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 크신 사랑과 은혜를 우리가 알고 믿음에도 불구하고 때로는 죄의 미혹 속에 빠져 허덕이던 우리의 모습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주님을 갈망하며 더욱더 주님을 가까이 하길 힘쓰며 주님과 동행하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대합니다. 성령님께서 친히 이 말씀 조명하여 주시사 깨닫게 하시고 아멘으로 화답케 하시며 순종케 하시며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신령한 복을 누리는 모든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 고대 세계에서는 왕이 재판장의 역할을 하였습니다. 어, 바울의 경우에도 가이사에게 상소한다고 하며 로마 황제 앞에서 변론하며 무엇보다 그에게 복음을 전하고자 하는 것을 또 우리가 성경에서 어, 보게 됩니다. 출애굽기 십팔 장에 보면 모세가 백성들 중에 재판하는 자를 세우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사건이 생길 때 백성들을 재판하되 이제 큰 사건은 모세에게 가져오고 작은 사건은 천부장, 백부장, 오십부장, 십부장이 해결을 하는 것이죠. 장인 이드로가 준 그 아이디어를 따라서 이제 모세가 그렇게 하게 되는데, 물론 하나님께서 또 그것을 허락하셨기 때문에 그게 가능하였겠죠. 어, 근데 이렇게 재판장들을 세울 때 조건이 있었습니다. 어, 바로 능력과 덕을 갖춘 사람, 곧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참되어서 거짓이 없으며 부정직한 소득을 싫어하는 사람입니다.
그들에게 규례와 율법을 가르쳐주고 마땅히 가야, 가야 될 길, 마땅히 해야 할 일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어, 백성들을 재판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죠. 어, 솔로몬은 이제 기브온 산당에서 하나님께 일천 번제를 드렸습니다. 어, 그리고 그 후에 꿈에 나타나신 하나님께서 내게 무엇을 줄고 말씀하실 때 선악을 잘 분별하여 백성들을 잘 재판할 수 있는 지혜를 달라고 그가 구하였습니다. 이를 기뻐하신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지혜도 주셨고 부도 주셨고 영광도 주셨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어지는 본문에서 솔로몬의 재판 장면이 등장하게 됩니다. 이제 성경은 의도적으로 그렇게 하나님께서 그에게 지혜를 주신 것에 대해서 또 그 지혜가 어떻게 어, 또 역할을 나라에서 또 역할을 하게 되었는지 또 그것을 보여주고 계시는 것이죠. 어, 송사의 내용은 이것입니다. 두 창기가 한 집에 살고 있었는데 둘, 둘이 사흘 기간 차이로 아이를 낳게 됩니다. 그런데 한 여자가 잠을 자다가 자신의 아이를 깔아 뭉개었고 그 아이가 그날 밤 죽었습니다. 어, 그 아이가 죽었다라는 것을 깨달은 그, 아, 그 죽은 아이의 엄마가 다른 아이, 살아있는 아이와 그 밤에 바꿔치기를 한 것입니다. 어, 그것을 알지 못한 여인이 이제 아침에 젖을 물리려고 아들을 보는데 아이가 죽어 있는 것입니다. 굉장히 놀랐겠죠. 근데 자세히 보니 자신의 아들이 아닌 것입니다. 그런데 그 다른 여인이 그 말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살아있는 아이가 자신의 아들이라고 하면서 죽은 것이 내 아들이다라고 하면서 그렇게 주장하면서 그 아들을 돌려주지 않습니다. 공교롭게도 그 집에 둘, 그 둘 외에는 어, 다른 사람도 없었고 증인도 없는 상황입니다. 뭐 요즘 세상처럼 뭐 씨씨티비가 뭐 곳곳에 있는 어, 그런 곳이라면 여러 가지 뭐 또 정황 증거 이런 것을 확인할 수 있겠지만 어, 전혀 뭐 그런 것도 없는 상황이죠. 참으로 난처한 상황입니다. 증거도 없이 각기 상반된 주장을 하는 두 여인의 증언만이 있을 뿐입니다.
어, 율법에서도 이런 일들에 대해서 두세 사람의 증인, 네, 그 증언을 가져오도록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근데 이 상황에서는 어, 증언을 각기 상반된 증언을 하는 한 사람 한 사람밖에 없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운 케이스인 것이죠. 그래서 솔로몬이 정리한 상황은 이것입니다. 오늘 아까 읽었던 말씀이죠. 이십삼 절에서요. 왕이 이르되 이 여자는 말하기를 산 것은 내 아들이요 죽은 것은 내 아들이라 하고 저 여자는 말하기를 아니라 죽은 것이 내 아들이요 산 것이 내 아들이라 하는도다 하고. 그리고서는 바로 판결에 들어갑니다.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에요. 또 이르되 칼을 내게로 가져오라 하니 칼을 왕 앞으로 가져온지라. 왕이 이르되 사나이를 둘로 나누어 반은 이 여자, 여자에게 주고 반은 저 여자에게 주라. 재판관의 이 말을 들을 때 아이를 칼로, 살아있는 아이를 칼로 나누어서 칼로 잘라서 서로가 내 아이라고 하니까 한쪽을 주, 반씩 나눠서 주라고 할 때 진짜 엄마의 마음이 얼마나 놀라고 소스라치게 놀라며 고통스럽겠습니까? 그래서 산 아들의 어머니 되는 자가 부디 아이를 살려주고 죽이지 말아달라고 간곡하게 말합니다. 오늘 이십육 절에 보니까 그 여자가 그 아들을 위하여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 모든 어미가 어, 그럴 것입니다. 모든 엄마는 그럴 것이죠. 그런데요, 그렇게 그 산 아이의 정말 진짜 엄마는 그렇게 그 아이를 죽이지 말아달라고 차라리 저 사람한테 주라고 말을 하지만 그 다른 여자는 오히려 그냥 내 것도 안 되고 저 사람 것도 안 되니 차라리 그게 낫다, 그렇게 합시다 라고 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솔로몬은 여기서 진짜 판결을 내립니다. 산 아이를 저 여자에게 주고 결코 죽이지 말라. 저가 그의 어머니이니라. 솔로몬은 진짜 어머니의 마음이 무엇인지 알고 있었습니다. 그가 기도하였을 때 듣는 마음을, 즉 지혜로운 마음을 달라고 하였는데 하나님께서 그대로 주셨고, 누구도 해결할 수 없을 것만 같은 문제도 그 심리적인 반응까지도 어, 간파하면서 해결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어찌 보면 죽은 아들의 엄마는 어, 아들이 죽은 것을 보고서도 절규하는 것이 아니라 바꿔치기를 할 정도라면 이미 생명에 대한 존중과 그 긍휼의 마음이 없는 것으로 보여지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그것을 알고 분별할 수 있는 지혜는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도 또 분별을 원하십니다. 빌립보서 일 장 십 절 말씀에 보면요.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허물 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 즉 성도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면서 하나님의 선하심이 어디를 향하는지, 어떤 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선택인지 분별하면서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말씀을 통하여서 성령 안에서 연단되어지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에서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라 라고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우리들을 자신의 영적 예배로서 하나님 앞에 드리면서 또 그렇게 살아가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히브리서 오 장 십사 절에서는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그들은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야고보서 일 장에서는요, 구하는 자에게 지혜를 후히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지혜를 구하며 세상 속에서 분별하면서 살아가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라고 고민하면서 우리가 매일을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람들도 또 그러한 사람들을 더욱더 만나고 더욱더 어, 교제하고 사귐을 가지는 것이 더욱더 긍정적이겠죠. 악한 것을 향하여서 날마다 따라가고 쫓아가는 그런 사람들, 늘 도박하기 좋아하고 뭐 그런 사람들을 계속해서 어, 옆에 두고 따라다니면 나 자신도 어, 그런 모습에 번져 나가게 되지 않겠습니까? 저도 전에 어, 세인트루이스에 살 때 그, 그 이름도 지금은 이제 하도 오래돼서 생각이 안 나는데 그 카시노가 굉장히 큰 게 있었습니다. 어, 거기 그 세인트루이스에서 굉장히 유명한 어, 그런 그 도시에 방문해야 되는 곳들 중에 한 군데서 한번 가봤었습니다. 근데 굉장히 참 좋은 곳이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멋지다라는 그런 생각이 어, 들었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까지 들어가 봤더니, 카지노 하는 곳에 안에까지 들어가 봤더니 그 음료수도 또 무료로 주는 것이었습니다. 아, 그래서 그 가서 이제 음료수를 그냥 자, 음료, 물론 음료수만 잔뜩 마시고 왔는데 어, 또 다음에 또 가보고 싶다라는 그 생각이 어, 들었었습니다. 그래서 와, 악한 곳은 어떻게든 사람을 또 끌어당기기 위해서 무슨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사람을 계속해서 미혹하는구나라는 생각을 더 했습니다. 그렇게 도박하는 것을 하나님이 과연 좋아하시겠습니까? 좋아하시지 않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 우리 하나님께서 즐거워하시는 것, 지혜가 있는 자들, 하나님께서 주신 그 분별력을 가지고서 우리는 구별하면서 살아가야 됩니다. 선한 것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가 나누면서 또한 교제하면서 또 살아가기를 소원합니다. 또한 세상 속에서 어, 우리가 그 하나님의 선하심을, 하나님의 아름다우심을 또한 많은 사람들에게 또한 전달해주고 또 주위의 사람들에게 오히려 퍼져나가도록, 그러니까 악한 것이 우리로 향하여 전염되어 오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함이 우리를 통해서 다른 이들에게 계속해서 증거되어지고 점점 퍼져나가도록 우리는 세상에 소금된 역할과 빛된 역할을 감당하여야 될 것입니다. 말씀을 통해 주님의 마음을 알고 주님의 뜻을 알고 주님을 닮아가는 우리가 되길 소원합니다. 모든 삶 속에서 더욱 주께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주님 감사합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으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우리의 생명을 오늘도 붙드시며 또한 저 천성으로 우리를 또한 인도하여 주시는 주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매일 주님을 송축하며 매일 주님을 또한 의지하며 매일 주님만 바라며 믿음으로 걸어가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온전히 우리의 삶 가운데 주인으로 모시며 주님께만 기대며 주님께만 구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주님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의 그 임하심과 우리 주님의 응답하심을 만나며 모두 기뻐하며 더욱더 주님을 송축하며 또 주님께 또 더욱더 헌신하는 모든 권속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의 연약한 자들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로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삶도 주님께서 붙드신 줄 믿습니다. 지혜를 더하시고 명철을 더하심으로 세상 속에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승리하는 모든 권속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는 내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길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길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길 원하노라. 주님 말씀하셨으니 언약하신 대로 오늘도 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